울릉도 도착했어요. 아직 뱃머리 끝에 사동항구에 닿지는 않지만, 와, 안개, 날씨가 오늘 좋을 듯 합니다. 안개가 위에 사라지고 있잖아요. 하늘로, 산으로. 크루즈 이 울릉 운행 크루즈는 처음 타봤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산 전경 저쪽에는 배 소리가 시끄럽습니다. 옆에 사람을 안 찍어야 되는데 찍었어요. 밑에 한번 내려볼게요. 갈매기들은 왜 와가 있는지 먹을 게 없는데. 됐습니다. 사동항구 6층부터 내리네요. 객실 6층 6시 40분 내릴 예정. 7층 6시 50분 내릴 예정이랍니다. 저희는 6층 6시 40분에 항구에 도착하면 내릴 예정입니다. 그건 마음에 드네요.
아침에 도착을 못 가던데.
여행 중에는 좋은 층에 타야 되고 좋은 거 먹어야 되고 마음에 듭니다. 다른 거는 모르겠습니다. 또 다른 전경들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